샬롬! 유치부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잘 들었나요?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기억하고 따라갔던 여호수아와 백성들처럼 사랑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끝까지 지켜가는 믿음의 어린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이야기 상자 만들기 해볼 텐데요. 모두 준비되었나요? 만들기 하러 출발!
짜잔! 만들기 모두 잘 해보았나요? 약속을 믿고 따라가던 여호수아와 그 사람들처럼 우리도 하나님만 믿고 섬겨요 고백하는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